제약바이오주 중에서 늘 제약바이오 강조해 주셨던 종목이 한올바이오파마잖아요.
네.
어, 근데 그 종목이 아니라 이번에는 HLB 제약이었어요.
네, 에이치엘비를 지난주에 말씀드렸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HLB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음? 어, 에이치엘비죠, 참. 어, HLB.
어, 제약바이오, 저는 이차전지랑 반도체가 앞으로 그렇게 썩 좋지 못할 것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코스닥 지수도 좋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코스피 상위에서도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본다면은요, 어, 시가총액 상위에 차지해야 될 대형주 중 에이치엘비를 주목했는데요.
음. 어.
제가 이제 나스닥과 미, 일본 주식도 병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그 결과를 얻고 있지만 한국에서도 이 종목을 좀 주의, 어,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까도 좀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을 한 번 더 강조 드린다면요.
네.
이렇게 저희 노란톡 방에서 제가 한국 주식도 좋지만 어, 뭐 에이엠디나 엔비디아 이런 주식들을 사, 매수를 해서 보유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지 뭐 이거는 지난주 거고요. 수익이 더 늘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자산의 비중을 저는 육 대 사로 한국 그리고 미, 미국, 미국 그래서 미국을 육, 한국을 사로 좀 하고 있는데요.
오.
그중에 한국에 대해서 제가 좀 강조를 지난주에 편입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 에이치엘비죠. HLB.
음.
자, 보겠습니다. HLB 하면은 좀 생각나는 분이 계시지 않아요?
에이치엘비요?
예.
누굴까요?
예. 우리 예전에 공직자들 주식을 많이 어, 나라에서 어, 어떤 공직자가 어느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느냐 그래서 그거를 막 조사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서울시장님이 <laughs> 이 HLB 주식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음? 아. 그랬군요.
예. 그래서 저는 야, 우리 서울시장님 대박 나셨나라고 생각돼서 봤더니 바닥에서 손절하셨더라고요.
음. 어, 그래요?
속상한 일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주식이 그만큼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역시 멘토님이랑 함께하지 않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그 이제 시장님도 뭔가 그런 조언을 들었겠죠.
어.
돈을. 그래서 이 뉴스를 보면요.
<laughs> 네.
와, 이거 보시면은 오억이 공중분해. <laughs> 오, 오, 어, 오세훈 이 이거는 뭐 뉴스에 나온 거니까 손해보고 팔았다던 에이치엘비가 어, 뭐 일 주 만에 팔십 퍼센트 올랐다라는 뉴스가 좀 있는데요.
어. 네. 일주일 만에 팔십 퍼센트.
그만큼 이제 어 뭔가 얘 믿고 주식을 매수를 했었을 텐데 이 HLB 같은 경우 거의 이 년 이상을 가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것은 이제 월봉입니다. 이제 오르고 있다. 해필이면 이제 우리 시장님께서 팔고 나고 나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좀 슬픈 현실을 보면요.
음.
어, 속이 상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갖고 계셨더라면은.
근데 꼭 그분이 파셔서 그러진 않겠죠.
네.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요?
일단 이 회사를 뭐 주목하고 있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간암 치료제입니다. 간암 치료제 관련해서 이제 미국에서 임상 실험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어, 실행이 돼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요, 한국의 신약 중에 뭐 이 지금 간암 치료제로 유일하게 암 치료제의 신약이 블랙버스터급 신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자, 지금 이차 전지 가요 못 가요? 못 가고 있고요.
음.
반도체도 꺾이고 있죠. 그리고 시장의 수급이 그렇다고 이제 우량주나 코스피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제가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이 코스피 어, 업종 지수를 보면은 코스닥은 그나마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이 코스닥이 지금 일목에서 역전 신호가 나오고 있어요. 그 일목에서 지금 주식을 코스닥을 팔아라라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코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 이 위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더 빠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자리를 채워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무엇이냐라고 말씀드리면 바로 오히려 장기 투자해야 될 게 에이치엘비다. 오히려 장기 투자를 해야 될 게 에이치엘비다라고 나오니까 어, 저는 그것을 제가 뭐 설명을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 나오고 있는 지표들을 해석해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의 에, 코스닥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가 에이치엘비가 될 가능성이 에코프로 비엠의 자리를 떨어뜨리고 에이치엘비가 올라갈 확률이
음. 어. 어떤 지표가 얘기를 해주고 있나요?
제가 보는 이제 차트 지표인데요.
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 어, 에이치엘비를 편입하면서 목표가를 이 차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네. 음.
좀 세워봤어요.
음.
자, 제가 톡방에서도 이날 편입을 하면서 이날이었죠.
음.
목요일 날, 그, 아, 금요일 날이죠. 이 우주 돌파, 제 차트에서 이제 우주 돌파 차트라 그래요.
금요일.
진입되면은 이 상단까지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 예, 이 돌파가 나오면은 요 자리 빨간 선을 돌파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차트적인 얘기인데요.
어, 우주 돌파 차트. 음.
이 공기 저항이 없어요. 공기 저항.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주로 나가면은 공기의 저항이 없죠.
오. 음.
우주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구간은 저항이 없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 목표를 그날 여기를 잡았어요. 여기 십칠만 오천 원을 잡았는데 좀, 어, 뭐 하루 끼기도 하고 또 거기까지 도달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장중에 목표가를 약간 낮게 수정을 했는데 그것을 넘어가는 돌파가 나오고 있고요.
음.
저 뭐 차트적 분석입니다. 오늘 그러면은 에이치엘비는 왜 이 점 팔 퍼센트를 내렸느냐?
음.
어, 그건 뭐 당연한 거예요. 오늘 이 주식이 오를 수 있는 한계가 칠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다시 칠만 아, 사천 원 이상으로 상승을 하게 되는 그림이 나타날 것이고요. 그리고 월봉
어, 내일 칠만 사천 원 이상으로요? 오늘 육만 칠천 원대 마감을 했는데요.
예, 예, 육만 칠천 원인데 장중에 오늘 칠만 삼천 원을 좀 찍었죠.
어. 네. 네.
거기를 돌파할 수가 없어요. 거기가 단기 목표치고요.
음.
그 부분에서 이렇게 횡보하거나 아니면 상승하게 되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를 많이 갖고 있는 개인분들이 없잖아요.
오. 오.
이차전지에 많이 몰려 있고. 그래서 오히려 이 종목을 중장기적으로 저는 더 주목해야 된다.
네. 헉! 어, 그래서 킹왕짱 종목으로 편입을 해주신 걸까요?
그렇죠. 저는 오히려 이 종목이 어, 보면은 에이치엘비가 저 한올바이오파마도 수익이 많이 났었는데 지금 이제 킹왕짱에서 뭔가 편입되고 나서 어, 지지난주 제가 한올바이오로 일 위를 했었는데요.
어. 네. 네. 음. 음. 네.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역전 신호가 나고 있어서 저는 에이치엘비와 함께 이번 주에 제시 드렸던 종목이죠.
음.
HLB 제약, HLB 제약을 한올바이오파마 자리에 다시 바꿔서 저는 중장기적으로 이 세 종목을 좀 본다.
어. 어, 좋습니다. 네.
중장기적으로 이 세 종목이 시장을 주도할 주식이다.
음.
어, 이 제약에서도 HLB 제약, 에이치엘비가 오히려 코스닥에서 대장주로 다시 등극하고 있다는 것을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에, 예, 그렇게 있는 것에 추세에 추종해야 된다.
음. 오. 자리바뀜이 나올 것이다.
오르는 것에 추세에 추종하자.
오.
우리가, 우리가 추세보다 잘나지 못했잖아요.
음.
추세가 잘났기 때문에 저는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않고 시장에 순응하는 전략을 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요. 에이치엘비와 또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HLB 제약, 그리고 한 가지 HLB 생명과학이 있었는데요.
음. 음.
어, 요거는 제가 이번 주에 써놨는데 자꾸 올라가가지고 <laughs> 수정하다가 편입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요 세 종목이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에 제가 보는 차트에서의 지표를 또 말씀드리니까요.
아우.
채널 고정하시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은 좋아요, 구독과 함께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홍보까지도. 아, 좋습니다. 어, 또 킹왕짱 종목으로 편입해 주신 종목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에이치엘비와 HLB제약 이번 주 그리고 지난주까지, 지난주부터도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HLB 리뷰를 해주시면서 우주 돌파 차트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만큼 공기 저항이 없는 구간에 놓여 있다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어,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암 치료제로 모멘텀 받아가면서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어, 지금 계속 더 받아갈 수 있는 시세 멘토님과 함께 챙겨갈 수 있도록 노란톡방 안에서 꼭 함께 전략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대전화 기본 카메라 켜서 가져다 대기만 하시면 입장 링크 바로 생성이 되고요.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워낙 어, 계속 이야기도 해주셨듯이 총균쇠까지 나오면서 그만큼 시장을 넓게 바라봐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주도주를 또 발빠르게 봐주시는 분입니다. 주도주가 뭔지 빠르게 보려면 시장을 넓게 보고 그 시장에 맞는 종목을 계속 가져와 주셔야 되는 건데 연초부터 제약주 갈 수밖에 없다, 방산주도 봐야 된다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그 안에 킹왕짱 종목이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HLB, HLB 제약까지 계속해서 빨간불 켜고 있는 종목들이 바로 양진혁 멘토님의 주도주인데요. 주도주 감별사라는 이 닉네임이 정말 딱, 딱 걸맞습니다. 멘토님과 함께 시장을 이기는 전략, 이길 수 없다고 하시지만 지금 계속 이기고 계시거든요. 함께 그 승기를 저, 지워보시길 바랍니다. 노란톡방 큐알코드 통해서 쉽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HLB 제약을 제가 어, 짧게 얘기했습니다.
네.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가를 이만 한 사백 원인가 이쯤에 잡았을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요, 이 단기적으로 HLB 제약을 이제 진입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우주돌파 하단에 많이 온다면요, 여기서 추가 진입이 가능하고 저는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 차 목표가에 도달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요번 주 안에 이 차 목표가인 어, 이만 원까지는 무조건 도달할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면서 비슷한 것이 이제 HLB 생명과학이죠. 자, HLB 생명과학도 제가 좀 적어놨다가 어, 말씀 어, 편입을 못했는데요. 어, 이게 떨어지기 어렵습니다. 만 육천칠백 원까지의 상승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대안 중에 하나가 이제 일본이나 미국 증시를 주식에 동참하는 거고요. 자기 자산의 육십 퍼센트를 일본 주식이라든지 미국으로 옮겨야 됩니다.
음.
조만간 일본 증시 열풍이 불 거예요. 그리고 미국 증시도 다시 상승으로 바뀔 겁니다. 근데 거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콩이나 중국 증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저는 썩 좋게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고 역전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음.
뭔가 이게 어, 이분화가 될 거라고 본다면요.
음.
종목은 어, 이 코덱스, 코덱스 아까도 말씀드렸던 일본 탑픽스입니다.
네. 음.
코덱스 일본 탑 백 요, 어, 이티에프, 예, 요,
아, 요 종목을 이제 신규로 한 번 더 편입을 해주시겠다.
네. 근데 요번 주 자, 이거 보시면요.
아.
어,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이 지난주 월요 어, 일월 달, 일월 달 많이 오르고 두 달 이렇게 쉬었어요. 보면 이제 우리가 어, 오일선 매매, 이것은 이제 주봉인데요. 오일선 매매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전략입니다.
음.
오일선에서 매수가 되죠. 오일선에서 매수되고 그 오일선을 지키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월봉, 연봉을 봐도 요 삼십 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제가 베트남 증시가 과거 전고점을 돌파할 때 저희 주변 분들과 저희 지인들과 저희 와이프나 뭐 여러 가지 분들에게 야, 베트남 증시 투자해! 빨리빨리 투자해! 천만 원 투자해서 그때 당시 그 이후에 일 년 뒤에 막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요. 지금 일본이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일본 코덱스 탑픽스는 최소한 사십 퍼센트 이상 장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의 주장을 피력해 보겠습니다.